아이콘 활성화. 플레이스토어에서 화면 녹화라고 찾아서 이걸 설치해서 열기까지 해주실게요.
열기.
자, 요거는 화면 녹화 기능이 없을 때 사용하는 방법인데 저도 예전에 쓰던 휴대폰에서는 이걸로 많이 사용했어요. 자, 여기 보시면 자, 위에 어, 이건 광고입니다. 처음 시작하는 거 이거에 현혹되지 마시고요. 바로 화면 녹화, 영상 찍는 앱, 앱으로 이동 있어요. 요걸 선택하시고 floating 아이콘을 활성화시켜 주셔야 됩니다.
아, 그래?
그래서 네, 다른 앱 위에 그리기를 꼭 체크해 주셔야지 돼요.
어떡해.
다른 앱 위에 여기 그리기를 선택해 주시고 얘가 활성화가 되어 있어야 영상을 촬영하고 이제 스탑하거나 누를 때 버튼이 보이기 때문에 그걸 할 수가 있거든요. 다른 앱 위에 표시 눌러주시고 앞으로 꺽쇠 눌러 나옵니다. 그런 다음에 여기에서 허용을 해주셔야 돼요. 사진과 동영상에 액세스하도록 허용하시겠습니까? 이렇게 묻죠. 네, 모두 허용하고 누를게요. 자, 알림을 보내도록 허용하시겠습니까? 이것도 허용을 하겠습니다. 자, 그럼 이제 녹화 버튼이라는 게 이렇게 떠요. 자, 이 버튼이 바로 녹화를 시작하세요 라는 버튼이잖아요. 자, 앱 사용 중에만 허용을 또 이것도 눌러주셔야지 됩니다. 엑스리코더가 녹화를 하도록 허용을 할 거냐? 예, 허용을 해주시고요. 시작하기를 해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삼, 이, 일 하면서 이제 녹화가 되는데요. 내가 만약에 예를 들어서 유튜브를 녹화하고 싶다. 그럼 유튜브에 예, 틀어놓고 녹화를 땁니다. 예를 들어서 이거를 지금 녹화를 하고 있어요.
선생님, 사진 및 동영상 선택해야 돼요. 모두 허용을 해야 돼요?
모두 허용했어요. 모두 허용.
허용, 허용, 그다음에 녹화. 녹화를 시작하세요.
모두 허용하셨어요?
네.
자, 우리가 설치한 앱이 지금 현재 예, 앱은 모두 다 Apps 화면에 들어있으니까 Apps 화면에서 찾으셔도 돼요. 자, 화면 녹화를 저는 앞에 홈 화면에다가 좀 빼놓을게요. 이렇게. 자, 홈 화면에다 빼놓고 얘만 터치하면 바로 앱으로 이동할 수 있게 해놓고요. 지금 현재 저는 녹화가 계속 되고 있어요. 지금 제 화면이 여러분들 줌에서는 안 보일 거예요. 왜냐하면 화면 녹화를 하고 있기 때문에 줌 화면에서는 정지가 되어 있거든요. 같이 사용할 수가 없어서.
조그만하게 이 카메라 버튼이 뜨고요. 그걸 한 번 터치하면 이렇게 설정, 집 이런 식으로 보이죠. 이걸 눌러서 녹화를 정지할 거냐 말 거냐를 선택하는 거예요.
네.
녹화를 할 거냐.
음.
그러면 이제 빨간 버튼을 누르는 거고요. 그러면 녹화가 시작이 됩니다. 시작하기 버튼 눌러서. 자, 요거를 여러분들이 사용할 줄 모르시겠다 하시면 저에게 화면을 공유해 주시면 제가 말씀해 드릴게요.